얘들아, 요거 인수분해 될걸?
네.
당연히.
2x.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래서 나는 이거를 없애면 되거든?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반드시 이게 양변이 같으니까 얘도 이거를 인수로 받는다고.
네.
그래서 쟤를 어떻게든 간에 꺼내면 된다고. 화이팅.
아.
화이팅. 일단 바로 그냥 적어볼게. 이거 xx 플러스 1이잖아, 맞아?
네.
그럼 세제곱하면 뭐지?
X 플러스 1의 세제곱.
1에 나오지, 맞아?
네.
그다음 gx는 인수분해가 안 되나요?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이거를 왼쪽식에서 만들어내라고. 됐냐, 안 됐니? 뭔가 혹시 공통인수 만들 수 있는 건덕지가 있나요?
뭔가 없어요.
없어요?
모르겠어요.
아, 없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얘를 통째로
없어요.
얘도 똑같이 이렇게 보잖아, 얘들아, 맞아? 그러면 너희 그거 알잖아. 그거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아하하하.
개의 뭘로 갈까? 인수분해 공식으로 할까?
네.
그러니까 이거 곱셈 공식 말고
A 더하기 B, A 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 제곱.
이걸로 한번 가보자고. 왜? 그래야지 곱하기 꼴이니까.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 일단 이거 두 개 더하기 하면 2x제곱 마이너스 x 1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 제곱, 아, 전개 안 할 거야.
마이너스 와.
끝난 거야 이거 그냥.
이겼다.
그 다음 빼기 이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아, 이거 안 어려워. 끝난 거야 벌써. 끝났다니까.
오.
1에 나올 거 아니야.
네.
근데 앞에 거 인수분해 될 건데 이거.
아, 그게 HX 앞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2x.
이래 되잖아, 맞아?
아니, 딴 건가?
똑같은 거 같은데? 아, 맞다. 어? 어?
어?
어?
아니,
다르다.
다르네?
아니요, 선생님이 처음에
근데 똑같. 어?
처음에 인수분해 잘못하신 것
처음에 인수분해 같은데요.
여기를?
땡.
네.
아니.
아.
맞아.
아닌데?
아니, 두 번째 게 틀려요. 두
두 번째 거.
여기를?
네.
네.
근데 그게 마이너스 1.
맞네.
아니죠 이게.
같은 식이잖아.
그게 뭐
아, 그게 아니라 저게.
아니, 노란색이 맞아.
맞다고.
어.
아, 진짜.
노란색이 맞아.
오, 친구한테.
울 뻔.
친구 아니구나.
자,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끝났지?
네.
예. 그러면 뭐 하면 돼? H1은 여기다가 1 넣으면 끝이다, 맞아?
네.
이게 H니까.
네.
참.
자, H1은 2의 제곱,
4요.
그 다음에 여기는 빼기 2에다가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또 곱하면 4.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2의 제곱이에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고?
4랑
4 12. 괜찮아. 이거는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돼.
나 눈 작은데.
여기 봐봐. x제곱 플러스 4지.
네.
여기 x제곱 플러스 4죠.
네.
여기 지금 얘를 3이니까 4, 1로 쪼개봐. 근데 여기 마이너스 3이잖아. 끝 아니니? 인수분해.
오.
그럼 x제곱 플러스 4 빼기 4x x제곱 플러스 4 더하기 x로 인수분해 되잖아, 이 식이.
네.
됐니 안 됐니?
됐습니다.
맞죠? 근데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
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고 b는 1이고 c는 4고 더하기 하면 3. 됐죠? 인수분해 할 줄 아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잖아, 맞아? 맞니 안 맞니?
맞아요.
여기 봐봐. a제곱이지?
네.
여기도 a제곱이지?
네.
a제곱 더 이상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면 일단 이걸 제거하려면 여기 마이너스 1 나오면 되겠지.
네.
걔를 먼저 체크를 하자고. 그래서 되면 thank you, 안 되면 a랑 마이너스 a 같은 거 넣어봐야 돼.
되네.
알겠지? 안 되면 마이너스 a 넣으면 돼요. 여기 빼기 기호가 별로 없으니까 아마 마이너스 a 넣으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일단은 마이너스 1을 넣어보자고. 넣어서 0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 2a 더하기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플러스 a제곱 빼기 1. 0 되나요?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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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고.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체크. 뭐 돼지라고 나보고.
아니, 아니,
이랬어요.
와.
와, 진짜 노영.
됐나요? 제가 그 단어에 좀 민감한가 봐요.
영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냥 한다치니까 계수 비교로 조리법 조리법이다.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예.
자, 여기 x제곱. 그 다음 요거 나와야 되거든요.
5.
그럼 이미 1x제곱 만들어졌잖아.
네.
그리고 2ax제곱 만들어졌으니까 여기 뭐?
2.
2ax. 상수항이 요거니까 뭐 하면 돼? 그냥 바로 요거 해서. 그러니까 계수 비교로 바로 인수분해 해버리세요. 제발 조리법 하지 마시고.
와. 아직 이게
근데 이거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나요? A 플러스 1, A 빼기 1, x, x. 여기 플러스니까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됩니다. 맞아?
What?
그러면 x 플러스 1, x 더하기 a 더하기 1, x 더하기 a 빼기 1 됐나요?
네.
네.
그러면 x 더하기 a 더하기 1 요거 x 더하기 a 빼기 1, 그 다음에 x 플러스 1 됐나요?
네.
그래서 니디디.
니디.
문제 똑바로 적은지부터 먼저 더 확인 좀 해줄래요?
K 22.
문제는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같은 데가 아니라 똑바로 확인해라니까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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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제 뭐죠? 저 KY
네.
그 다음에 Y 더하기 1.
선생님, 자연수 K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인수가 아닌 걸 구하는.
아니, 그러니까 자연수 K를 구해야지 인수를 구할 거 아니야, 인간아.
일단 자연 K 구해야.
네네네.
그 마지막은 알아서 해라 했잖아 아까. 됐죠?
네.
자, 판별식 b제곱
네.
마이너스 4ac 하면 8에다가
여기까지.
1이 되는 거 맞나요?
네.
그래서 앞에 거 전개 먼저 할게. 그냥 49y제곱 14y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고 맞나요?
마이너스 14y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8 묶어내고 전개하자. 그냥 ky제곱에다가 k-1의 y에다가 빼기 1 되는 거 맞아요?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네.
그러면 49 빼기 8k의
아.
아니면 내가 못했어.
y제곱이고 마이너스 8k 맞아요?
네.
플러스 8에 빼기 14 빼기 6 맞아요?
마이너스 6. 네.
그 다음에 여기 9까지 되는 거 맞죠? 마이너스 2를 좀 꺼낼게요. 여기만. 어이구, 아까워.
5, 3.
꺼내면 어떻게 되지 얘들아?
그러면 마이너스 2로 꺼내 4k 플러스 3.
4K 플러스 3.
4k 플러스 3? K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0 안 되잖아, 맞아?
네.
그럼 2차식이라는 게 보장이 돼요. 그러니까 보장이 되면 판판형을 써야 된다 일단은. 됐니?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4분의 D2 4k 플러스 3의 제곱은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9에다가 49 8k 요게 0 됩니다.
마이너스 8k.
맞아요?
아, 이게 더 이상하게.
자, 그럼 이거 16k 제곱 24k 더하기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9 곱하기 49로 적을게.
더하기 더하기 9. 네.
그 다음에 72k 되는 거 맞나요?
네.
그러면 16k 제곱 아까 똑같은 거 같은데?
아, 아니에요. 바뀐 건 있어요.
그래요?
96K 마이너스 9 곱하기 48.
96k 마이너스 9 곱하기 40. 아, 거기 틀렸구나.
441인데?
그러면 뭐가 나오니 여기가?
72에 36이면 440이라고?
441. 441.
430.
432.
그럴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442니까 더하면.
자, 그러면 얘가 혹시 16 같이지 않을까? 한번 나눠볼까?
네.
4, 3, 2 나누기 16 2 32 1 1 2.
돼요.
17.
여기 뭐 곱하면 돼?
돼요.
7.
7.
오호.
그러면 k제곱 6k 빼기 27.
0.
39, 39.
39.
K 플러스 9, K 빼기 3, K 자연수라며.
네, 3.
K가 3 됐니? K 3을 다시 문제 집어넣으면 돼요. 알겠지?
네.
네.
그래서 여기 내림차순 한 거에 집어넣자. 여기다 이거 K 값 3 좀 집어넣어 줄래?
3y 마이너스 1.
그러면 2x 제곱에다가 1 빼기 7yx에다가 그 다음에 3y 빼기 1 y 더하기 1 되는 거 맞아요?
3y.
네.
그럼 여기는 2x x로 될 거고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 3y 빼기 1 여기 y 더하기 1 둘 다 마이너스 하면 되나?
아래 마이너스 1. 아, 둘 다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6에다가 마이너스 7 만들어지잖아, 맞아?
네.
그러면 인수가 2x 빼기 y 빼기 1이랑 x 빼기 3y 더하기 1이라서 보기에서 인수를 찾으면 된다고.
네.
네.
일단 이 풀이 먼저 첫 번째가 돼야 된다고. 첫 번째. 두 번째 풀이가 뭐냐면 보통 이제 그 판별식을 했는데 판별식 2차식이 나와야지 판판이 될 거 아니야.
네.
판별식이라는 건 2차식을 쓰는 거니까.
네.
근데 판별식을 했는데 1차식이 나온 거야. 그럼 판판형을 못 쓰잖아. 1차식에 판별식이 없으니까. 그럼 그때는 뭐 한다고? 끼워 맞추기 한다고. 근데 이 문제도 지금 뭐냐면 아마 답지풀이가 똑같이 끼워 맞추기로 풀었을 거야. 이유가 왜 그러냐면 원래는 끼워 맞추기 풀이 틀린 풀이야. 그러니까 하면 안 돼 여기서. 근데 답지가 그렇게 풀었어. 그러면 근거가 있겠지. 근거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K가 정수가 아니면 끼워 맞추기 불가능하다. 너네 이거 크로스를 막 이거 인수분해하는 거 있잖아. 그걸 쓰려면 정수란 조건이 필요하단다, 계수들이. 됐니?
네.
그래서 이게 되는 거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쌤 저는 이거 노가다를 착착 하다가 됐는데 그게 아니라.
네.
됐어요? 그럼 봐봐. 일단 내림차순이랑 똑같이 합니다. 그러면 2x제곱에다가 1 빼기 7yx에다가 ky 빼기 1 y 더하기 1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여기는 일단은 무조건 2xx로밖에 안 쪼개지니까 어쩔 수가 없다고. 됐니? 그럼 여기가 ky 빼기 1에다가 y 더하기 1일 수도 있고 맞죠? 그 다음 이거 두 개가 자리 바뀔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한번 노가다를 띄워보자고. 됐니? 됐니 안 됐니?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봐봐. 풀풀일 수도 있고 마마일 수도 있거든요.
네.
일단 풀풀이라고 치자고. 풀풀이라고 친다면 여기 KXY 맞아? 여기 2XY 맞아요?
네.
그러면 K 더하기 2가 마7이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K가 자연수가 돼야 안 돼?
안.
안 되잖아. 맞잖아. K가 음수 나오잖아.
네.
그래서 뭐다? 풀풀은 안 된다고. 일단 여기까지 됐니? 그래서 요거 하고 버리고 그다음 이제 마마로 가는 거겠지? 됐습니까?
네.
그래서 마마로 가면 이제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가 됐고 마이너스 k가 됐다고. 맞아? 그러면 그게 마칠이 되는 k를 일단 보자고. 그러면 k가 몇이 나오냐면 5가 나온다고.
5요.
근데 실제로 5를 넣었을 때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됐니? 그리고 여기 5 한번 적어볼게 이제. 5. 그래서 안에가 이게 나와야 돼. 이게.
네.
됐니? 자, 그러면 어차피 x니까 x를 무시하면 되니까 여기서 플러스 1 나오는 거 맞아요?
예.
그 다음 여기서는 마이너스 2 나오니까 뭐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나오잖아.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아니야.
네. 아니죠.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네.
이까지 이해되니? 그래서 두 번째 것도 실패. 그 다음 이제 뭐 한다고? 자리 바꿔치기. 아까 여기 K 적었지? 됐습니까? 이까지 이해됐니?
네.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뭐다? 일단 풀풀을 할 거 아니야. 맞지?
네.
풀풀을 하면 여기 2K고 여기는 1이라고. 그게 마칠이 된대. 그럼 K 또 뭐 나와? 음수 나오지.
네.
그럼 얘도 안 된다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가 답이다? 네 번째 케이스인 이게 답이라고. 이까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2K랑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게 마칠이라서 똑같이 K 값이 이번에 뭐가 나오죠? 3 나온다고. 3.
그럼
그래서 K가 실제로 3이라고 치고 요게 1이 나오면 맞다고.
네.
그러면 마이너스 2랑 아니지, 이제 마이너스 2가 아니잖아.
플러스 2
플러스 2랑 마이너스 1
플러스 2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하면 1 나와요.
1이니까 맞게 나오죠. 그러면 요게 답 되는 상황이라고.
네.
그러니까 요게 아마 해설지 풀이라고. 해설지 풀이가.
어허.
총 몇 번 한 거야 지금?
1번. 네.
4번 했나요?
네.
4번에서 체크하시면 된다고.